반갑습니다. 고래선장입니다. 10월 12일 일요일 방송인데요. 이렇게 일요일에도 쉬지 않고 방송을 찍는 이유가 있습니다. 월요일 날은요, 반도체 종목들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비롯해서 폭락이 있을 겁니다. 월요일에 대응 전략 오늘 방송에서 말씀드릴 테니까요. 삼성전자 매수가를 정확하게 분석해서 알려드릴게요. 조정이 왔을 때 이곳에서 꼭 확인하시고 잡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삼성전자는 20만 원이 갑니다. 오늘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릴 테니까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방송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월요일 장이 열리면 삼성전자는 조정이 올 수 있지만 외국인들이 16일째 폭풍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조정은 기회가 됩니다. 삼성전자 20만 원을 갑니다. 그 이유만 알면 여러분들이 조정이 오면 확실하게 받으실 수 있는데요. 오늘 제가 분석을 지금 여러 차트 분석 지표를 통해서 매수가를 체크를 다 해놨습니다. 오늘 방송 끝까지 보셔야 돼요. 이 매수가를 정확히 알려드릴 겁니다. 제가 토요일부터 이 주말 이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간략하게 빠르게 말씀드리고 월요일 대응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이슈가 있었죠. 뉴욕 3대 지수 모두 폭락을 했고요. 월요일날 반도체 지수가 빠질 수밖에 없는 것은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마이너스 6% 하락했고요. 반도체의 대장 엔비디아도 마이너스 5%를 하락했습니다. 전기차 테슬라도 마이너스 5%를 하락했고요. 뉴욕 3대 지수 기술주 모두 큰 하락을 했어요. 폭락의 이유는 중국이 희토류 수출 통제하겠다고 했기 때문이고요. 미국은 이에 따라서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에 100% 관세를 더 하겠다, 11월 1일부터 시행하겠다고 맞불을 놨습니다. 중국은 이렇게 미국의 대응에 대해서 희토류 수출 통제는 당연하고 미국 대응은 이중잣대이다, 이렇게 받아쳤고요. 잠잠했던 미중 무역 전쟁은 다시 시작되는 게 아니냐, 이 불안감으로 뉴욕 증시가 폭락을 했습니다. 국내 기업들도 반도체 핵심 재료 희토류 수입을요 80%나 중국에 의존을 하고 있기 때문에 빨리 이게 진정이 돼야 됩니다. 이렇게 시장 상황이 불안한데 삼성전자를 왜 봐야 하느냐? 삼성전자는 스타게이트 오픈AI CEO가 기획하고 있는 이 프로젝트에 참여를 하기로 했고요. 우리 삼성전자도 SK하이닉스가 독점하고 있던 엔비디아의 HBM3E 12단을 납품하기로 결정이 됐고요. 또 하나 D램 시장의 전망이 2025년부터 2027년까지 폭풍 성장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고, D램 가격의 상승으로 메모리 슈퍼사이클이 오는 거 아니냐, 이 소리가 들리고 있고요. 이틀 남았는데요. 14일에는 삼성전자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반도체 3분기 성적표를 HBM 메모리 호황의 깜짝 실적이 유력하다. 그리고 반도체 업계는 고대역폭 메모리 HBM 판매량 확대가 되었고 메모리 슈퍼사이클에 힘입어서 3분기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할 전망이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주말 뉴욕 증시 여파로 월요일 시작되면은 반도체 섹터 조정이 올 수도 있고 우리 삼성전자도 조정이 오겠지요.
하지만 우리가 적극적으로 받아야 되는 이유는 실적 발표도 며칠 뒤에 있고요. 지금 현재 외국인들은, 개인들은 많이 올랐다고 생각해서 팔아 제끼지만 외국인들은 폭풍 매집을 16일째 하고 있습니다. 하루에 7,900억, 5,900억 난리가 났어요. 그러니까 한 달 동안에 몇 조 원을 그냥 매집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삼성전자 장기 추세를 보는 로그 차트를 제가 분석을 했는데요. 2000년도부터 시작된 평행 채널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2025년이고요. 2025년에 평행 채널 하단이 완성이 됐어요. 5만 원. 지금 평행 채널 중단까지 갔고요. 결국에는 평행 채널 상단까지 여러 가지의 호재로 20만 원까지는 가겠다, 이렇게 분석이 끝났고요. 삼성전자 제가 분석해 드린 대로 이 다섯 가지의 호재가 있고요. 아직 엔비디아와 오픈 AI에 납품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디램 가격의 상승으로 실적은 올라가고요. 앞으로 내년 내후년의 실적은 어마무시하게 좋아지겠죠. 거기에 차트 좋지요. 수급 좋지요. 여러분들 이제 삼성전자 바닥은 더 이상 안 올 수 있어요. 월요일 화요일 빠졌을 때가 기회입니다. 이 기회를 놓치시면 안 될 텐데요. 이제 조정오는 삼성전자의 매수가를 알려드릴 텐데요. 지금 현재 삼성전자 이름만 묻어도 여러분들 종목이 상승을 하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지분이 살짝이라도 있으면 종목들이 미친 듯이 올라갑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 FST, 원익 IPS, 지금 너무 좋지요. 그리고 삼성전자 수혜주, 시그네틱스, ENF 테크놀로지, 테크윙, SFA 반도체, 이렇게 삼성이 묻으면 미친 듯이 올라가는 장인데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제가 삼성전자가 묻었는데 안 간 종목 한 종목을 찾아냈어요. 제가 고래선장 아니겠습니까? 만선의 꿈을 가지고 10월에 100% 정도 상승 예측하는 이 종목이에요. 왜냐? 지금 주봉 보시면 224일선 딱 지지하고 매집 중에 있고요. 조금만 더 빠지면 월봉에 60일선이 있고 볼린저 밴드 하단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기업은 AI 관련주이고 삼성그룹이 지분을 가지고 있고요. 기업 실적을 보시면은 영업이익이 5년간 흑자, 2025년도 1, 2분기 흑자, 2024년도 매출이 795억, 2024년도 영업이익이 86억, 10.83%의 영업이익률. 4년 동안의 실적 추이를 보면 2021년도부터 2024년도까지 가파르게 영업이익 매출액이 상승하고 있고요. 이 기업의 전망을 보시면 삼성그룹이 지분을 갖고 있고 오픈 AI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동행을 하는 기업입니다. 그런데 바닥이야. 이거 아무도 몰라. 그냥 나만 알고 싶어 사실은. 제가 어제부터 방송했는데 100명에게만 보내준다 그랬어요. 무료로. 제가 밑에 전화번호 보이실 거예요. 6504-5572. 만선의 꿈을 안고 만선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무료로 이 종목 알려드리는데요. 이미 72명이 문자를 보냈어요. 제가 100명만 보내준다 그랬어요. 단체 문자가 100명밖에 설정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보내드리고 싶어도 못 보내. 28명. 자, 배에 28자리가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탑승하세요. 지금부터 빠르게 28명만 제가 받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 태우고 이 종목 단기간에 100%를 예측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 전고점은 가리라고 봅니다. 지금 4만 원 자리인데 올라가면 10만 원 자리가 된단 말이에요. 100%는 단기간에 먹을 수 있고 삼성이 묻었잖아요. 근데 바닥이야. 정말 삼성전자랑 똑같이 생긴 게 삼성전자 이렇게 미친 듯이 올라가기 전 이 바닥 차트랑 똑같습니다. 자, 이거 번개 모양 기억하세요. 자, 이 종목 날아가기 전에 번개 차트 완성이 되고 지금 바닥입니다. 제가 고래선장인데 이 만선이라는 거 기본적으로 100% 정도는 올라가줘야 우리가 기분이 나죠. 그게 만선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주임들 제 배에 탑승시켜서 이 만선의 기쁨 누리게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종목 받고 싶으신 분들은 밑에 전화번호로 만선이라고 문자로 보내주시고요. 자, 평상시에 기업 분석을요, 엑셀로 이렇게 표를 만들어서 다 확인을 하고 있어요. AI 관련주 중에서 이렇게 좋은 종목 찾기 힘듭니다. 제가 노란색으로 표시한 게 좋다는 건데요. 4개 있는 기업이 힘들어요. 보기가. 4개 별을 쳐놨어요. 자, 보이시죠? 자, 이렇게 4개가 노란불이야. 이 종목이에요. 5,300억 되는 시총이고요. 시총도 괜찮아. 아까 영업이익, 영업이익률은 말씀드렸죠. 부채 비율이 15%면 거의 없는 거예요. 거기에 ROE가요. 이게 잘 안 보이네. 자, ROE가 31%나 됩니다. 워렌 버핏은 이 ROE가 15% 이상인 기업을 장기 투자 종목으로 선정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기업은 31%나 되고요. 지금 다른 종목들은 AI 관련주 수두룩 빽빽 마이너스인 종목들이 많은데 이 종목만 좋아요. 근데 삼성이 지분을 가지고 있다? 안 볼 이유가 없다. 이 종목명을 방송에서 말씀 못 드리는 이유는 너무나 많은 분들이 들어오면 어떡합니까? 매집이 깨지면 어떡해? 갈 곳도 안 가잖아요. 여기까지 방송 보시는 분들에게 선물로 보내드리는 거니까 밑에 전화번호 6504-5572 만선이라고 빠르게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알려드리겠습니다. 28자리 남았습니다. 배에 탑승 자리가 28개밖에 안 남았어요. 이 종목 앞으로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차트가 너무 이쁘고 기업 분석을 했을 때 너무 좋기 때문에 참 이게 혼자 알고 있기 아까운 종목이에요. 그래서 방송 보시는 우리 주주님들한테 알려드리는 종목이니까 이 종목 뭐 각자가 알아서 매수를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잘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조정이 왔을 때 매수가가 어디가 되느냐 여러분들 참 궁금하시죠? 자, 아무리 봐도 모르겠지요. 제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딱 두 군데가 그냥 분봉으로 봐도 보이네요. 지금 94,500원입니다. 월요일날 폭락이 오면은 일단 1차적으로 볼 수 있는 자리가 9만원 자리예요. 여기가 1차적인 자리가 되고요. 2차 자리는 96,000원에서 97,000원 자리가 될 것 같아요. 요것만 기억을 해 두세요.
삼성전자 많이 빠져봐야 이 일봉으로 보시면 이 11선이 있습니다. 이 11선을 깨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러면 누구나 사죠. 8만 원 온다? 그럼 뭐 입던 팬티라도 팔아서 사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 정도까지 빠질 것 같지는 않고 9만 원 정도까지 빠질 것이냐, 그 다음에 8만 7천 원 자리까지 빠질 것이냐, 이렇게 보여지고요. 트레이딩뷰 지표로 분석을 제가 해놨는데요. 지금 1시간 봉입니다. 1시간 봉 보시면 아까 체크인 자리가 9만 원짜리, 그 다음에 8만 7천 원 자리예요. 자, 1차 9만 원, 2차 8만 7천 원 자리가 보이고 4시간 봉 보겠습니다. 4시간 봉으로 봐도 자, 4시간 봉 여기 21선이 올라가고 있고요. 여기 11선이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조정이 와도 이 9만 원 딱 여기 9만 7천 원짜리가 보이는 거죠. 자, 요거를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4시간 봉 볼린저 밴드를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4시간 봉 볼린저 밴드도 자, 이 자리에서 조정이 온다면 볼린저 밴드 위 상단 요 파란색 보이시죠? 여기가 9만원대 초반대 자리고요. 더 조정이 온다면 볼린저 밴드 중단이 있습니다. 여기가 아까 말씀드린 97,000원, 96,500원 요런 자리예요. 그래서 요 라인들을 딱 기억하고 있다가 자, 9만원까지 빠졌어. 한번 잡아보는데 더 깨지네. 그러면 분할 매수로 여기서는 더 많이 들어갈 수 있겠다. 만약에 더 빠져. 그래봐야 82,000원이에요. 얘는 이미 추세를 탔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조정 오면 thank you야. 아마 외국인들도 관심이 많아서 조정 오면 매수세가 많이 들어올 수가 있어요. 생각보다 덜 빠질 수도 있고. 그만큼 삼성전자는 지금 좋은 상황입니다. 여러 가지 호재도 알려드렸죠. 자, 그렇게 보고 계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제가 또 종목 하나를 반도체 섹터에서 하나 추천을 드리고 싶은 거는 한미반도체예요. 얘 지금 이제 양봉 하나 떴는데 이게 월봉이거든요. 월봉이 여기서 이렇게 밑으로 꼬꾸라질 리는 없다. 이 기업 분석을 해봤을 때. 그리고 차트가 여러분들 이제 월봉의 추세가 오랜만에 이렇게 생긴 건데 저는 여기까지는 가야 되지 않나. 지금 아직도 많이 못 올랐다고 생각해요. 한미반도체. 기업 분석을 봐서도 더 가야 되는 종목이라고 생각하는데 이제 악재가 하나 떴잖아. 그럼 조정 왔을 때 충분히 10만 원 자리에서는 계속 볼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자, 그래서 이 종목 지금 월봉이에요. 월봉에 거침이 없어. 위에 막힘이 없잖아. 여기 봐도 뭐 막힘이 다 뻥 뚫려 있어요. 전고까지는. 뭐 좀 뭐라 그래요? 매도세가 나올 수 있는 이평선이 하나도 없어요. 그나마 뭐가 그 매도세가 나올 수 있는 구간을 따지자면 이전에 매물대 뭐 요런 14만 원짜리 뭐 요런 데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때까지는 먹거리가 충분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월요일날 조정이 올 거 아닙니까? 그럼 충분히 수익률이 좋다. 또 한 번의 기회가 된다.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한번 이 종목도 보시고 삼성전자도 보시고, 그리고 만선이라고 문자 주신 분들은 제가 무료로 말씀드린 대로 아까 AI 섹터에 있는 삼성이 묻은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의 미래는 밝습니다. 조정은 언제든지 오는 거예요. 조정에 너무 놀라지 마시고 대응을 잘 하시면 되겠습니다. 삼성이 20만 원 가는 그날까지 저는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방송을 찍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래선장이었습니다.